안녕하세요. 부자운세입니다. 여러분은 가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올해는 나에게도 한 번쯤 뜻밖의 큰 행운이 찾아오면 좋겠다. 특히 요즘처럼 물가도 오르고 자산을 불리는 일이 쉽지 않은 시기엔 누구나 한 번쯤 로또 당첨이라는 꿈을 꿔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2025년은 어떤 띠에게 재물운, 특히 복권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일까요? 오늘은 사주 명리학과 운세 흐름을 바탕으로 2025년 한 해 동안 로또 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주에서 로또 운은 단순히 운이 좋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재물의 기운, 즉 재성의 흐름이 있고 해마다 변화하는 운의 기운이 그것을 자극하거나 확장시킬 때 크고 갑작스러운 재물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2025년은 을사년입니다. 을은 음의 목, 사는 양의 불을 의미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목생화, 즉 생기를 품은 나무가 불을 키우는 활성화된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는 토와 금의 기운이 균형을 잡아줄 때 재물의 기운이 극대화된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런 흐름 속에서 특히 로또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네 가지 띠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띠는 용띠입니다. 1976년, 1988년, 2000년생이 해당되며 이 중에서도 특히 1976년 병진생은 주목할 만합니다. 용띠는 본래 사주에서 제왕의 기운, 즉 리더십과 자존감이 강한 띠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삼재의 기운으로 다소 운세가 눌려 있었지만 2025년을 기점으로 운의 방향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동안 눌려있던 기운이 빠져나가고 대운과 세운이 겹치며 로또처럼 갑작스럽고 큰 돈이 들어오는 운이 열립니다. 용띠는 올해 사화와 반합의 기운을 이루며 묵은 기운이 걷히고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때입니다. 이 시기엔 한 번의 선택, 한 번의 도전이 예상하지 못한 큰 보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띠입니다. 1973년, 1985년, 1997년생이 해당되며 이 중에서도 1985년 을축생이 핵심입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인내심이 강하고 실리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2025년에는 사화와 삼합이 형성되어 그동안 막혀있던 운의 흐름이 갑작스레 열리는 시기에 들어섭니다. 특히 을축생은 음목과 음토의 조화 속에서 올해 정재운, 즉 노력 없이도 들어오는 돈, 횡재의 기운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누군가의 추천, 우연히 접한 번호, 혹은 지나가다 본 번호 하나가 뜻밖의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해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겸손하게 스스로의 감각과 직관을 믿고 움직이면 하늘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닭띠입니다. 1969년, 1981년, 1993년생이 해당되며 1993년 계유생이 특히 주목됩니다.
닭띠는 정교하고 기회 포착에 능한 성향을 지닌 띠입니다. 2025년은 닭띠에게 정보의 기운, 즉 소문, 주변 인연, 뜻밖의 제안이 복을 안겨줄 수 있는 해입니다. 특히 계유생은 수의 흐름을 타고 올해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 귀인을 만나거나 우연한 정보에서 로또복이 스며드는 운세입니다. 따라서 닭띠분들은 올해 작은 인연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누군가의 말이나 주변 상황에 더욱 귀 기울여 보시길 권합니다. 예기치 못한 곳에서 복이 튈 수 있는 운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띠는 말띠입니다. 1978년, 1990년, 2002년생이 해당되며 특히 1990년 경오생은 중요한 해입니다. 말띠는 기본적으로 활동성, 추진력, 직관이 매우 강한 띠입니다. 2025년에는 사화와의 삼합으로 인해 그 성향이 더욱 강화되고 무언가에 도전하거나 손떼는 일마다 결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경오생은 특히 금생수 흐름을 타고 그 직관과 선택이 재물로 직결되는 운입니다. 로또뿐 아니라 투자, 일확천금, 단기 수익 등 전반적인 재물복이 열려 있습니다. 2025년에 로또운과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네 띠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용띠는 그동안 막혀있던 운의 흐름이 뚫리면서 새로운 기회와 행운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해를 맞이합니다. 누군가에게는 기다림의 끝이자 반전의 시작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올해 삼합의 기운과 더불어 정재운이 작용해 노력 없이도 횡재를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한 번의 선택, 작은 시도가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닭띠에게는 주변 인연과 뜻밖의 정보가 재물의 복으로 연결되는 해입니다. 직접적인 수익보다도 간접적인 기회 속에서 행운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의 한마디, 우연한 추천 속에 복이 숨어 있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말띠는 도전과 직관이 곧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감각과 판단이 탁월하게 작용하며 주저없이 움직일수록 재물의 흐름이 강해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띠에 여러분이 포함되어 있나요? 그렇다면 올해는 마음을 활짝 열고 작은 기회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단 한 장의 복권, 단 한 번의 직감이 당신의 인생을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운세는 여러분의 재물운과 인생운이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 있도록 사주와 명리학을 기반으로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자운세였습니다.